같이 은혜를 나눕니다. 오늘 오전에 우리 말씀을 나눌 때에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살짝 좀 긴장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우리 교회 지금 교회를 처음 와보신 분들이 몇 분 계시거든요. 그리고 이제 오늘 또 처음으로 또 방문하신, 아직 믿음이 없으신 그런 분들도 있으신데, 오늘 내용이 십일조 규례에 대한 내용이어서 제가 좀 이제 약간 조심스럽긴 했습니다. 앞에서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그러나 이것은 그냥 단순히 헌금 많이 내라 그런 내용이 아니고, 공의로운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이고, 그것을 하나님께서 이 제사장 나라 구약 시대에 어떻게 이것을 구현하도록 하나님께서 제도를 주셨는가, 그것을 아는 것이 중요하고 원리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지금 우리가 주주클럽 가정예배의 본문을 통일하기 위해서 청소년부, 또 청년부, 우리 장년부 이르기까지 우리 어린이부 교재에 맞춰서 지금 본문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해져 있는 본문을 우리가 같이 나누고 있는데, 지금 어린이부를 가르치는 그 내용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거예요. 어린이들한테 가르친다 해서 내용이 쉬운 게 아닙니다. 내용은 다 어른이나 어린이나 다 배워야 되고 동일한 것이고 중요한 내용들입니다. 자, 아무튼 본문을 제가 선택한 게 아니다라는 얘기입니다. 저도 이제 주어진 본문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는데, 하필이면 이제 십일조 규례가 나와가지고 저도 조금 걱정이 됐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였죠. 처음 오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리고 처음 또 인사하러 오는 분도 계신데 혹시라도 시험이 들까봐 이제 그런 부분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주변에서 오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어렵게 어렵게 우리 신랑 정말 모시고 갔는데 하필이면 그때 십일조 얘기를 해가지고서 다시는 안 간다고 그랬다고, 그런 경우를 여러 번 봤거든요. 그리고 이제 헌금 이야기 때문에 시험 드는 분들도 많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 오후 예배 시간은 여기는 성숙자반, 오전에는 새가족들도 있고 초신자도 있기 때문에 제가 좀 쉽게 또 풀어서 말씀드리지만은, 오늘 오후 예배 때는 이 말씀을 그냥 그대로 우리가 다 여러분들이 말씀을 받으실 수 있을 만한 믿음이시기에 그대로 나눕니다. 어떤 교회나 어떤 신학자나 어떤 사람들은요, 이 시대에 십일조를 엄청 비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11조 할 필요 없다, 그런 사람들도 있고, 그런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제 교회가 11조를 성경적이지 않은 옛날의 이야기를 가지고 지금 교인들에게 이것을 과하게 강요하고 있다. 그래서 11조를 거둬들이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너무 한다, 하지 않아도 된다, 그렇게 주장하는 분들도 있고, 그런 설교가 유튜브에도 돌아다니고 그런 거에 또 이렇게 댓글 달리는 거 보면, 아, 이분이 정말 참된 목자다, 참된 목사다, 용기 있는 목사다, 그런 분들도 있는데, 여러분 정말 그렇지 않습니다. 이거는 억지로 하면은 다 시험거리죠. 뭐든지 억지로 하면 다 시험거리입니다. 오늘 예배 나오는 것도 억지로 나오면 다 시험거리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은혜를 알고 내 믿음으로 나오면 은혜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너희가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그랬습니다. 사람은요, 하나님 아니면 재물을 섬깁니다. 지금 시대는 기본 이제 경제 단위가 도구가 돈이니까 돈 얘기를 하게 되는 것이고, 이 구약 시대에는 그 경제 단위가 농산물인 거예요. 농사를 하니까 농산물이고 농사가 중요하고, 그러니까 가나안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숭배에 빠졌던 것은 바알과 아세라는 이 농사를 주관한다는 신이에요. 비를 내려준다는 신, 풍요로운 소출을 준다는 신. 그러니까 그때는 농사를 지니까 농사를 잘하게 해주는 신을 섬기는 겁니다. 거기에 자꾸 빠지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은 이른 비 늦은 비를 내리는 것은 나고 너희에게 소산을 주는 것도 나다. 바알과 아세라가 아니다. 그거를 강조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꾸 우상숭배에 빠지게 되는 것은 농산물, 그들의 경제 이익을 위한 마음이 크기 때문에, 그들의 재물을 사랑하는 마음이 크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자리에 내려 갖다 놓는 것은 주로 다 재물이에요. 돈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지갑에 대해서 세례받지 못하면 그 믿음이 건강할 수가 없고 성숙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공급자시란 것을 고백할 줄 알아야 되고, 이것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표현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11조를 꼭 해야 된다 이런 차원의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오늘의 11조 규례를 하나님께서 주신 것은, 하나님께서 돈이 뭐가 필요합니까?
하나님께서 이거를 하라고 하시는 이유는 첫째는 우리가 재물의 우상에 빠지지 않게 하시려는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이 온전히 우리의 주가 되시고 공급자가 되신다는 것을 고백하게 하시는 거고요. 그리고 오늘 11조 규례에는 세 가지가 있다고 그랬죠. 아마 여러분 처음 들어보신 분들 많이 있을 겁니다. 기본적인 11조 규례, 구약시대에서 11조 규례는 농사를 짓고 또 목축을 하는 사람은 그 짐승의 첫 새끼를, 그리고 소산물의 10분의 1을, 기름의 10분의 1을 하나님께 드리는데, 이게 하나님께 드린 것이지만 실제 사용은 레위인들과 제사장들을 위해서 사용한다라고 그랬습니다. 느헤미야서에 보면요, 그 바벨론 포로 갔다 와서 재건을 하는데 모든 것이 이제 다시 잘 회복이 됐어요. 그리고 느헤미야가 왕께, 페르시아 왕한테 잠깐 갔다가 몇 년 있다가 잠깐 돌아왔는데 금방 또 예배가 흐지부지 돼버렸어요. 몇 년 사이에 흐지부지 돼버렸습니다. 그 이전에 성전도 어렵게 스룹바벨이 다시 세워가지고 성전 제사 회복했는데 제사도 제대로 안 드리고 레위인들이 다 없어요. 제사를 드리려면 레위인들이 있었는데 다 도망가고 없어요. 이게 어떻게 된 거냐 물어봤더니 백성들이 이제 지도자가 없으니까 좀 해이해지는 거예요. 소산의 11조를 내야 되는데, 드려야 되는데 아까우니까 안 드리는 겁니다. 자기가 쓰는 거예요. 자기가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레위인들은 생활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다 도망갔어요. 자기 밭으로 가서 자기 먹고 살라고. 먹고 살려고 다 도망갔으니까 제사가 안 되고 하나님 앞에 예배가 바로 서지 않으니까 이거는 다시 나라를 재건하는 의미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그 백성의 리더들을 꾸짖고 다시 백성들에게 온전한 11조를 하게 하고 그것으로 레위인들을 다시 불러서 온전히 하나님 앞에 제사를 섬기도록 했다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우리의 중심에 뭐가 있느냐, 공급자 되시는 하나님이냐, 아니면 돈이냐, 재물이냐, 결국 이 갈림길에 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11조 얘기를 할 때 경기를 일으키는 분들도 잘 생각하셔야 돼요. 11조를 자꾸 돈으로 생각하니까 그런 것이고, 이 하나님 나라의 원리란 것을 아셔야 되고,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우리가 고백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반드시 이 재물에 대한 주도권을, 이 주권을 하나님께 드리고 고백하지 아니하면 우리 온전한 신앙으로 갈 수가 없습니다. 네, 말씀드린 것처럼 구약 시대는 세 가지 종류의 제사가 11조 규례가 있는데, 처음은 1년에 한 번 토지 소산물의 10분의 1을 드리는 것이고, 그거는 레위인들이 쓴다고 그랬고, 제2의 11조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11조를 떼고 남은 것 중에서 또 11조를 띄어서 그것으로는 모든 백성들이 함께 모여서 잔치를 벌이고 백성들이 먹는 거라 그랬습니다. 함께 기쁨을 누리는 거예요. 교회는요, 인색하면 안 됩니다. 함께 기쁨을 누려야 돼요. 주시는 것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아낀다라고 해서 그만큼 아껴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을 감사하고 기뻐하고 나누는 것에 풍성해야 돼요. 근데 그것을 3년마다는 성전에다 갖다 내는 것이 아니고 마을에서 그 지역사회의 어려운 사람들을 공급하고 돕고 배불리 먹게 하는 일에 사용하게 하셨다. 3년마다. 그러니까 첫 해, 둘째 해는 하나님께 드리고, 그래서 레위인들을 생활을 책임져주고, 그리고는 우리들이 함께 모여서 잔치하고, 그리고 셋째 해가 되면은 그것을 마을에 있는 사회적 약자들을 향하여 사용했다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을 12절만 아까 읽었었는데 그 밑에 말씀도 읽어보겠습니다. 그 13절에 보면 또 뭐라고 그랬습니까? 하나님께서 13절부터 15절까지는 이 온전한 11조를 하나님께 한 다음에 사회적 약자들을 배불리 먹고 배부르게 한 다음에 이렇게 말하라고 그랬어요. 하나님 앞에 아뢰기를 13절에 보면 내가 성물을 내 집에서 내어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에게 주기를 주께서 내게 명령하신 명령대로 하였사오니 내가 주의 명령을 범하지도 아니했고 잊지도 아니하였습니다. 이렇게 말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14절에 보시면 내가 애곡하는 날에 이 성물을 먹지 아니하였습니다. 그 무슨 얘기입니까? 집안에 장례가 났어요. 집안에 장례가 나면 7일 동안 장례식을 치러야 됩니다. 그러면요, 사람들을 먹여야 돼요. 그 당장에 지금 그게 필요한데 하나님께 드리려고 또 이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주려고 쌓아놓은 게 있는데 어떤 유혹이 들겠어요? 아, 일단 이거 쓰자. 그런 마음이 들겠죠. 그러나 그러지 않았다라고 고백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부정한 몸으로 이를 떼어두지 아니하였다. 이거는 사회적 약자들을 주는 거지만 그냥 구제 헌금이 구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드린 걸로 이 사회적 약자들을 돕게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중요한 거예요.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도 구제 활동 많이 하고 기부도 많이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자기 의예요. 자기 의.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 드린 것이고 하나님께 드린 것으로 돕는 거예요. 이거는 우리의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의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예물 드린 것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고 어려운 사람을 도울 때 드리고 난 다음에 내가 이만큼 했는데 이걸 어디다 어떻게 써? 벌써 그것은 내 돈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내 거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 믿음이 아니란 얘기예요. 자, 여기서 부정한 몸으로 떼어두지 않았다는 것은 이거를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로 대한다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그리고 죽은 자를 위하여 쓰지 아니하였다. 제사 드리려고 이거를 갖다 쓰지 않았다는 거예요. 따로 구별하여서, 자, 3년째 드리는 이것은 사회적 약자들을 위해서 쓰기로 한 거잖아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명령하셨잖아요. 다른 것에 쓰지 않고 내가 이것을 거룩하게 구별하여서 그대로 정직하게 사용하였습니다. 이런 표현입니다. 그러고서는 15절에 이렇게 고백하라고 그랬어요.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원하건대 주의 거룩한 처소 하늘에서 보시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복을 주시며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우리에게 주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복을 내리소서 할지니라. 아멘. 자, 그렇게 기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가 원합니다. 그러면서 주의 거룩한 처소 하늘에서 하나님 보셨죠? 이것을 보시고 제가 주의 말씀대로 3년째에 우리 주변의 사회적 약자들을 위해서 내가 거룩하게 구별하여서 이 일들을 순종하여 나눴습니다. 그러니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우리에게 복을 주시옵소서. 복을 주시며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해 주신, 우리에게 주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복을 내리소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이 땅에도 복을 주시옵소서. 복을 구하라는 거예요. 자, 오전에는 초신자들도 계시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강조했습니다. 우리는 기복신앙이 아니고 복을 구하는 게 아닙니다. 이것도 복을 구하는 내용이 아니에요. 복을 위해서 이 일을 하는 게 아닙니다. 이게 굉장히 비슷한 것 같지만 다른 거예요. 하나님이 복을 주셨으니까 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명령하셨으니까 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약속하시기를 너희가 내 말대로 순종하면 내가 복을 주겠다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이 고백을 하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구하라라는 거예요. 당당하게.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순종했으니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을 내리시옵소서, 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이것을 기복신앙이라고 뭐라고 하지 않는 거예요. 하라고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감사 나눔 할 때 이 믿음이 없으면 날씨도 추워졌는데 지금 뭐 하는 거야? 그럴 수 있습니다. 쓰레기 주스면서 이게 무슨 의미가 있다고. 그러나 이 말씀을 우리가 마음으로 고백하면 누가 보지 않아도 지역사회 쓰레기를 주워서 이 지역사회를 섬기는 것만으로도 하나님 뜻대로 우리 순종하는 것이고 공의로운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우리가 순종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믿음을 가지고 감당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를 통하여 공의로운 하나님 나라를 만드시고 오후 예배 나오신 여러분들이 오늘 교회의 일꾼들이고 리더고 여러분들이 하나님 나라의 소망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의 말씀을